Hello, my name is Jackson. Nice to meet you. 어, 나 영어 좀 하는 것 같아. 아우.
야, 너 진짜 잘해. 야, 좀만 연습하면 되겠는데?
야! 잭슨, 너 지금 영어로 말한 거야?
어, 나 이번에 미국 기도 선교 가잖아.
우와. 어. 오.
그래서 영어 공부 좀 했지.
좀 하는데.
이야, 그럼 한번 좀 길게 해봐.
아, 길게.
해봐봐.
잠깐만 들어봐.
응.
God loved us. He sent the only Son, Jesus, to this earth for forgive our sins. You must believe Jesus.
오,
야, 너 좀 하는데.
하는데. 오, 좋아.
excellent네.
야.
근데 그게 무슨 뜻이야?
아, 무슨 뜻이냐면 하나님은 우리를 사랑하세요.
응.
우리 죄를 용서하시려 이 땅에 예수, 하나뿐인 아들인 예수님을 보내주셨어요. 예수님을 믿어야 합니다. 이런 뜻이야.
우와, 너 진짜 멋지다.
오,
그렇구나.
야, 샤이야, 얘
아,
응.
영어 하는 거 보니까 우리 옛날에 거기 프랑스 갔다 왔던 거 기억나지?
맞아. 우리 지난번에 프랑스 기도 가서 기도 많이 하고 왔잖아.
맞아. 나도 프랑스어 조금 하거든.
한번 해봐.
어, 그래.
오,
아니, 해봐.
어, 해봐.
Bonjour, 안녕하세요. 앙상때 만나서 반가워요.
오, 샤이 너는?
나도, 나도, 나도 조금 해볼래.
어,
너도 해봐.
해봐. 잘 들어봐봐.
어.
Dieu vous aime, 하나님은 당신을 사랑해요. Jésus vous aime, 예수님은 당신을 사랑해요.
이야,
좀 하지?
이야, 멋져, 멋져.
와,
야, 우리 있잖아.
너희 집, 예.
그때 가서 맨날 마을 돌아다니면서 기도하고 또 기도하고 교회 가서도 또 기도하고 기도하고 이랬거든? 그러니까 너네도 미국 가서 기도하고 전도할 때 가서 영어를 열심히 하고 와.
음, 그래, 그래.
응.
와, 진짜 너희들 글로벌하다. 아, 근데 우리는 어- 어디로 가서 하지?
그러게.
응.
어, 어떻게 하지?
너 잘하는 거 있잖아. 너 일본어 잘하잖아.
어, 해봐.
나? 나 한번 해볼까?
일본어, 일본어.
어.
어.
はじめまして、私はポルです。どうぞよろしくお願いいたします.
이야,
어떻습니까?
와,
그 무슨 말이야, 그게?
오, 무슨 말이야?
오, 어?
무슨 뜻이야?
몰라, 나도.
몰라?
<laughs> 그냥 나오더라고.
뭐야?
음,
헐, 너는 일본으로 갈 거야?
응. 아니, 나는 친구들이 미국에도 가고 프랑스도 가고 그래서 나는 어디 가면 좋을까 해서 그냥 내가 나오는 대로 생각나는 대로 한번 해봤어.
어.
그래?
이야, 진짜 멋있다.
음.
그래, 우리 다 같이 세계를 가면서 우리 예수님 복음을 전하자. 아, 진짜 생각만 해도 멋지지 않니? 우리가 비행기를 타고 다니면서 하나님 말씀을 전하고 기도 선교도 하고 진짜 멋있잖아.
그래.
나는 지금 내 주변에서 복음을 전하고 기도하고 하면서 때가 되면 슝 비행기를 타고 세계를 다니면서 하나님의 복음을 전하고 축복하는 사람이 될 거야.
응.
두고 봐라.
야, 맞다.
와, 멋지다.
우와,
맞다, 맞다.
얘들아, 우리가 지금은 세계를 못 가더라도 우리가 매일 예수님을 전할 수 있는 곳이 어딘지 알고 있지?
어.
어디지?
어딘데?
어디야?
잘 생각해봐. 우리가 영어나 불어를 안 해도 우리가 한국말로 또박또박 예수님을 알릴 수 있는 곳이 있단 말이야.
어. 아, 맞아, 맞아.
음.
나 한국말은 겁나 잘하거든?
<laughs>
그러니까 학교에서도 학원에서도 마음껏 전할 수 있단 말이야.
맞아.
그리고 오월 십오일! 무슨 날이지, 얘들아?
예꿈데이.
예꿈데이,
안 들려, 뭐라고?
예꿈데이.
맞아, 맞아.
예꿈데이.
이제 일주일밖에 안 남았잖아. 나 일주일 동안 가서 열심히 열심히 전할 거야. 가자!
그래, 출발!
아! 잠깐, 잠깐, 잠깐,
어, 어, 어.
어,
잠깐
왜, 왜,
왜,
얘들아.
왜?
왜? 또 우리 가야 되는데.
왜? 너희들이 지금 빨리 전, 복음을 전하고 싶으면 알겠지만 우리가 기도를 준비해야지.
어.
아,
아, 그렇구나.
맞다, 맞다, 맞다.
맞다. 맞다.
응. 이 시간 우리
깜빡했다.
응.
예꿈, 우리 예수상기도 다 같이 기도할게요.
응.
다 같이 기도손 모으고 무릎
아, 그래. 기도하자.
기도서.
꿇고. 이 시간 우리 오월 십오일 다음 주에 있을 예꿈데이를 위해서 다 같이 주여 삼창 부르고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주여, 주여,
아! 아!
주여.
주여.
아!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 예꿈데이를 위해서 우리 친구들이 정말 전도할 친구들 적은 정말 우리 친구들이 하나님 품으로 와서 말씀을 듣는 그런 기적 역사가 일어나기를 원합니다.
이렇게 또 광명교회를 통하여서 하나님 아버지 그들이 미국에 가서 아버지 주님께서 기도로 기도로 선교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신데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 미국 땅을 축복합니다.
하나님, 우리 하나님 정말 하나님 기도의 모든
그 땅 가운데 다시금 복음이 회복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그 땅 가운데 하나님의 나라가 회복되게 하시고 그 땅 가운데 예배가 회복되어서 하나님 기뻐하시는 축복의 땅이 될 수 있도록 주님께서 그 미국 땅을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그곳에 많은 영혼들이 살아나게 하시옵소서.
자, 이번에는 두 번째로는 미국 기도 선교를 위해서 기도할 거야. 오월 삼십일일부터 유월 십일까지 목사님하고 집사님들이 미국 선교, 기도 선교를 떠나거든. 그곳에 가서도, 미국에 가서도 미국 교회 주일학교의 부흥을 위해서 또 그곳에 있는 친구들이 말씀의 사람, 하나, 성령의 사람으로 자라날 수 있도록 우리 이번에 같이 기도하자. 알았지? 만, 주여 삼창 부르고 같이 기도하는 거예요. 주여.
주여, 주여, 주여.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아버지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이번 미국 선교를 위해서 떠나는 모든 일정 가운데 주님께서 함께하여 주시고 이제는 그 미국에 있는
미국 땅에 주님께서 미국 선교 가운데 주님께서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기도로 선교할
두려움에 떨고 정말 변화된 세상 속에서 정말 하나님을 섬기고자 하는 하나님 그런 용기 있는 사람들 함께 모여 충만하게 기도하고 하나님 앞에 나아가기 원합니다.
정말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정말 준비하는 동안 지치지 않게 하시고 정말 아버지 하나님 이곳에 정말 기도 준비하는데 놀라운 기도의 역사가 있도록 주의 쓰임 자로 사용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주께서 우리 미국 기도 선교팀, 우리 한국의 모든 아버지 하나님 주의 복음에 빚진 자들의 마음으로 미국에 가서 복음 전하고 우리 광명교회 하나님 기도의 그런 능력을 힘입어서 하나님 구원을 받아서 미국에서 마음껏 함께 기도하고 함께 부흥을 우리가 기대하며 예배할 수 있도록 주님 축복해 주시옵소서.
우리 권사님도 아버지 하나님 정말 그곳에서 놀라운 역사가 정말 놀라운 기적의 역사가 일어나도록 주님이 일하기를 원합니다. 주님 도우시고 역사하여 주셔서 다시 한번 미국에 한번 부흥의 물결로 일어나는 놀라운 기적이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 정말 예사기들을 통해서 이렇게 같이 기도하며 하나님께서 정말 땅끝까지 세계 구석구석 하나님의 말씀이 닿지 않, 닿지 않는 곳이 없도록 우리 복음의 하나님 일꾼들을 보내주실 줄 믿습니다. 우리가 말을 잘하지 못하지만 또 우리가 하나님께서 주시는 그런 믿음 가지고 세상까지 끝까지 우리 주님의 말씀 들고 나아갈 수 있도록 주님 우리를 인도해 주세요. 하나님 늘 순종하며 우리에게 주신 이 복음의 말씀, 천국의 우리 소망, 생명의 말씀 전하는 우리 모든 옛사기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거룩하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